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수요일 날 오후에 국민의힘 주자들의 토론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토론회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못 보겠다. 진짜 못 보겠다.
토론은 아니었지 않아요? 국민 면접인가 뭐 이렇게.
토론이 있었다고. 실제 사실상 토론이 그 토론을 보는 사람들이 정말 이거는 정말로 못 보겠다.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그 토론이 못 보겠는 이유. 아마도 저쪽에 가끔씩 댓글 싸지르고 가시는 분들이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심리랑 똑같은 걸 거예요. 자기네 생각이랑 너무 다른 세계를 보면 황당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쪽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뭐 토론하면 있잖아요. 더군다나 자기 쪽 팔 안으로 굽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반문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무슨 뭐 시장, 자유시장 경제 뭐 이런 이야기를 쭉쭉 하다 보면 자기들끼리 토론에서는 자기 지지층이 주로 본다는 생각하에 상당히 더 극우적 센스로 가요. 그러다 보면 못 보겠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laughs> 아니, 안 봐가지고 얘기를 못 하겠네.
아니, 국민의힘에 대한
그 토론.
아니, 내용은 제가 다 본 뒤에 설명을 다시 해드리고요.
예, 예.
그렇다고 토론 반응들이 그러니까 이 방송 나가는 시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말을 괜히 돌려서 하는데도 불구하고 눈치 더럽게 없어 진짜.
오늘 하는 거 아닌가요? 오늘? 지금?
아, 그런 거예요?
죄송합니다.
여기 팟캐스트로 나갈 때는 날짜가 바뀌어 나가기 때문에 아 진짜 승질나서 구독 취소해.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손발이 안 맞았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내 방송 때문에 그걸 볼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봐서 다시 설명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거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그쵸. 아, 진짜 혈압 오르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또 윤석열의 어버버하는 모습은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근데 그 홍준표 씨가 굉장히 빡쳤을 만한 부분이 윤석열 캠프에서 홍준표 캠프 사람이 박지원, 조성은 만남에 끼었다라고 하는 그걸 던졌는데 이제 그 사람을 의심받는 사람이 뭔 소리야, 나 그날 타임라인 다 보여줄게 하고 막 영수증 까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홍준표가 그 의혹을 제기한 국회의원 2명하고 변호사는 즉각 캠프에서 내보내라 했더니 윤석열이 한 말이 뭐 실명을 까는 것도 아닌데 뭐 그런 것 가지고 까라고 하십니까? 막 이렇게 해갖고 그때쯤 되면 홍준표가 빡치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의혹 제기는 하는 거야. 그 사람 이름을 구체적으로 적시하지 않고 나는 상대방 이름을 안 깠는데 왜 거기에 대해서 우리한테 책임지라고 하냐. 그렇게 되면 내가 봤을 땐 전면전이에요.
왜냐하면 윤석열 캠프의 전략은 그거거든요. 홍준표가 내부 총질하고 있다는 이미지만 주면 돼요. 홍준표가 가장 유력한 주자인 윤석열을 디스하기 위해서 심지어 박지원하고 공작을 했다까지의 이미지만 남기면 돼. 근데 법적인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이름을 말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홍준표한테는 가장 위협적인 전략이 들어온 거예요. 수가. 근데 이 상황에서 뭐 이름을 말한 것도 아닌데 내가 그걸 왜 책임져야 되냐고 딱 말을 했지. 이때는 전면전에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저는 이 상황들 보면서 윤석열 그 캠프가 굉장히 다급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는 행동들이 선거 캠페인이 아니라 그 정치 검찰, 그러니까 특수부 검사가 했던 행위들 같은 생각이 들었던 게 뭐든 던져놓고 불게하거나 걸려들어라 뭐 이런 식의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 자체가 조작이나 다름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홍준표 그분은 검사 출신 아닙니까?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이 상황들이나 방법들에 대해서 물릴 뿐도 아니고 지금 윤석열 캠프 측에서는 뭐를 해도 잘 안 되고 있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타기 하기 위해서 박지원 원장을 또 건드렸잖아요. 이번엔 또 홍준표 캠프에 있던 전 이분이 그 뭐 성명 불상사라고 뭐 언급을 했지만 누군지 다 특정되는 그분이 전 국정원 직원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타임라인을 그 폰으로 뭐 모든 뭐 CC 카메라로 다 또 도드라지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본인의 원래 이전의 직업을 또 가지고 있는 분을 건드렸더라고요. 참 다급해도 이렇게 못하나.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솔직히 아까 그 햄스터 말씀하셨을 때 이 햄스터 통 안에다가 제가 햄스터 한번 잠깐 키워봤다가 그냥 바로 다 죽여버리고 버렸거든요. <laughs> 아, 얘네들은 기본이 안 된 애들이었고 인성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잠깐 너무 잔인하다.
내보내고 지가 알아서 죽든지 말든지. <laughs> 예, 이게 햄스터를 통 안에다가 이제 한 마리가 있다가 한 마리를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처음 키워가지고 새로 사다가 한 마리 더 넣었어요. 그러고 나서 자고 일어났어요. 그때 햄스터가 한 마리만 있는 겁니다. 톱밥 안에 한 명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한 마리만 있어요. 나머지 한 놈은 가죽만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그냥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안에다가 지금 윤석열이라는 멧돼지가 있잖아요. 그 통 안에다가 홍준표라는 사냥개를 집어넣어요. 그럼 이 사냥개가 이 멧돼지를 잡아먹지 않을까 하고 넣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사냥개가 좀 더 분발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홍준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요. 윤석열한테 좀 푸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 말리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홍준표가 상당히 지금 뭐 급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20, 30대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 근데요, 국민의힘이요, 9월 30일까지 선거인단을 모집합니다. 근데 우리랑 달라요. 걔네들은요, 당원 가입도 해야 되고요, 당비도 내야지 선거인단이 될 수 있어요.
장벽이 엄청 높단 말이죠. 그런데 국민의힘의 대부분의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대구 경북과 60대 이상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윤석열이 월등히 유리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홍준표가 이 정도에서 머무르면 안 됩니다. 지금 윤석열이 그 아까 얘기했던 자기네 캠프 쪽에 그 홍준표 캠프 쪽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아님 말고 그러잖아요. 원래 하던 짓을 하는 거예요. 김재원, 김기현이 우리한테 최강욱 뭐 고발해 보니까 결국 뭐 유죄 판결 1심 나더만 그럼 뭐 된 거 아니야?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에서 검사들이 항상 하는 짓을 윤석열이 그대로 하고 있는 건데 홍준표 씨는 예, 정말 학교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싸워주세요. 네, 너무 부족하십니다. 지금 요즘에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윤석열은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의 버릇 그대로 하는 것이고 또 거기 국회의원들 소속 그 캠프 국회의원들은 또 국민의힘 버릇 그대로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들이 잘못한 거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프레임을 바꾸려고 그걸 이제 홍준표 쪽으로 내부 총질을 하다가 결국엔 이번에 또 다시 실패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홍준표가 아주 기세등등하게 뭐 얘기 듣기로는 정말 이 조 씨한테 다 물어봤다고 해요. 그 이필영 씨한테 뭐 물어봤다고 하는데 뭐 자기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게 확인하고 나서 공격이 시도한 거라서 윤석열 캠프는 진짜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우리 방송 시간하고 겹치는 국민의힘의 그 대선 주자 토론회, 첫 토론회가 굉장히 첫 방송은 아마 지금 방송 숫자가 적은 이유랑 관련이 있어요. 거기 보러 갔거든.
재밌을까봐?
재밌을까봐.
아니, 전혀 아닌데. <laughs>
근데 그거랑 관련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토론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사실 나오는 얘기가 너무 뻔해가지고 별로 이렇게 주목도가 떨어지는 측면도 있는데 거의 뭐 김어준 다스베이더급으로 TV조선이 생긴 이래 유튜브 채널에 가장 많은 숫자가 지금 접속해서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올 얘기 뻔하잖아. 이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은 안 보이겠죠, 이제. 토론을 하면 8명이니까 나중에 이제 4명까지 잘라낸다고 해요. 근데 그 8명이 붙어가지고 1대1 토론 비슷하게 주도권 토론도 하고 막 그럴 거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윤석열이 토론 실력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음.
술 마시면서 했던 이야기는 할 수 있다니까요. 수준이 높은 사람들한테 수준 낮은 이야기는 들키지만 수준 낮은 사람들한테 수준 낮은 이야기는 안 들켜요. 자기 수준에 딱 맞는 이야기 하거든. 윤석열이 왜 그 뭐 선발 노동은 아프리카라는 거다 같은 월급만 많으면 정규직이나 비정규직이나 똑같다고 하는 우리가 보기엔 말실수지만 윤석열은 말실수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게 이제 어떤 괴리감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포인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윤석열도 나름 그 룸사롱 가서 술 좀 먹어본 사람이고요. 골프장 가서 골프 좀 쳐본 사람이야. 말을 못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생각하는 게 옛날 사고방식이거나 무식한 거지. 말 잘하는 거 무식한 거 달라.
그래 이제 토론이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토론에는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렸던, 네, 홍준표와 윤석열의 격돌, 이걸 이제 우리가 기다려왔는데, 사실 이제 거기서 뭐 유승민이나 이런 뭐 황교안이나 이런 사람들은 도저히 적응 못할 겁니다. 어쨌든 지지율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이강세지에서 두 명이 둘 다 똑같은 전략을 쓸 거거든요. 그냥 쌈마이 전략으로 갈 거란 말이죠. 아무 내용 없이 막말 던지면서 이렇게 가면 딴 사람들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을 건데, 이제 토론이 끝나고 나서 이제 한번 봐야겠지만은, 저는 어쨌든 얘네가 16번 한다고 하더라고요.
막말로.
16번. 지난번에 20번 한다라고 했다가 무슨 비전 발표회, 공약 발표회, 학예회를 뭐 여러 번 하고 나서 16번이 남았다라고 오늘 얘기를 하던데, 첫 번째 싸움에서는, 네, 저는 홍준표가 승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은 말을 못하지는 않지만 말을 끊어 하는 방법을 몰라요. 말이 길어. 혀가 길기 때문에 예, 시간으로 딱딱 잘라버리게 되면 말하다가 멈춰가지고 자기 할 말 다 못할 수 있는데, 홍준표는 이번에 그 뭐 국민면접인지 뭔지 할 때 하는 거 봐도 당신 그런 짓 했죠? 그렇습니다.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 버리잖아요. 홍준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경험이 상당히 많아갖고 어쨌든 첫 번째 싸움은 홍준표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내가 옛날부터 했던 이야기인데 토론은 승자가 없어요. 예전에 진중권 변희재 토론 같은 거 있잖아. 막 진중권이 졌다 그러는데 토론은 승자가 없어요. 심지어 박근혜 문재인 대선 토론도 박근혜가 이겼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아, 자기 지지자들에게는
원래 그런 거야. 토론은 승자가 없는 겁니다. 실제로 토론은 우리가 보기엔 이정희가 박근혜를 엄청 이긴 것 같지만 저쪽 주자들한테는, 저쪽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박근혜가 이긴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중요해. 다만 객관적으로 어떤 그 정치적 상이 없는 사람이 봤을 때, 야, 박근혜 무식한데? 이정희가 똑똑한데? 문재인 더 나은데? 이런 정도 평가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첫 번째 토론에서는 홍준표가 이길 겁니다. 이런 식의 표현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이게 토론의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언론이 또 누구를 또 마사지 해줄 것이냐. 결국에는 더 아직까지는 윤석열을 더 마사지 해줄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저번에도 한번 윤석열이 어떤 그 준비 없이 기자회견 했을 때도 더 좋았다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해준 것처럼 이번에 그런 부분들 오히려 그 토론의 내용보다 윤석열의 뭐 도리도리라든지 혹은 발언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더 포커스를 맞춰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전 그렇게 내일 뉴스를 혹은 이따 한 9시 뉴스를 좀 평가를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까 푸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면서 지금 느끼는 게 이게 참 정치에 몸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부끄러운 건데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들의 토론 내용들을 들어보면 배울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들을 때마다 저희가 이제 내용을 숙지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될 만한 내용들을 참 많이 얘기를 제시도 해주시고 들을 게 있잖아요. 근데 국민들은 사실 여러 번 이제 반복되는 상황에서 흥미를 좀 잃어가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결국은 토론을 마치고 나면 남는 건 이제 이미지잖아요. 이미지, 태도와. 근데 저쪽에 지금 국민의힘에 지금 두 강, 이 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윤석열이나 홍준표 이 후보가 태도가 좋거나 뭐 이미지가 좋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정한 지지율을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논리로 설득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그냥 마냥 우리가 듣고 싶은 얘기, 내가 내 편일 거라는 그 그냥 편견, 이걸로 다 포장이 되는 상황이라는 게 좀 저는 굉장히 안타깝죠.
예.
근데 결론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지지자들이 변하지 않을 거거든요. 이 토론으로. 중도층 몇 퍼센트 정도, 한 뭐 10%도 안 되는, 5%도 안 되는, 예, 그런 분들만 보신 다음에 판단을, 아, 저 정도는 난 저 정도면 투표하지 않겠어 정도의 뭐 이동, 그 정도만 있을 것 같거든요.
5% 미만. 아.
그런 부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낙연과 이재명의 만약에 후보의 지지자들이 토론을 보고 나서 서로 이게 바뀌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 거랑, 예, 그럼 나머지 다른 후보들에 대한 지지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부분은 의미가 있겠지만은 이게 서로 바뀌는 일은 사실상 없겠다.
네.
그러니까 이 선거에 있어서의 토론은 미디어가 만드는 쇼 같은 거예요.
네.
네.
실제로 이제 가장 효과적이려면은 미국이 이제 스탠딩 토론 방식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양당 체제이기 때문에 이쪽 대통령 후보 하나 저쪽 후보 나와서 이렇게 각종 주제를 갖고 수십 번 격돌을 해요. 뭐 정치 분야 중에서도 정치개혁 뭐 그 다음에는 뭐 그런 방식으로 해서 서로 간에 그걸 비전을 보는 건데, 쇼라고 제가 표현하는 이유는 그 토론만으로 그 사람의 생각이나 모든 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 어떤 집단의 어떤 권력인데 그 중에 대표자를 뽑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그 윤석열 같은 자들이 사실은 지금 그 장면 중에 하나만 볼게요. 드디어 배신자 두 명이 이제 양자 주도권 토론하는데 참 저런 것들도 후보라고 내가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아니 국가가 왜 국민을 책임지냐 이 말하신 분 분치는 존나 하셨네요 지금. 아니 윤석열은 말할 것도 없고요. <laughs> 이런 상황을 보고 있으면은 최소한 여러분들이 뭐 어떤 특정 후보를, 민주당 후보를 싫어하는 분도 있겠지만 저것들이랑 비교하면요 진짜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민주당 후보들. 어떤 사람도 대통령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 관점에서만 보면. 근데 저런 것들이 아니 세상에 아젠다 없이 반문으로만 선거 치르는 게 가능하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근데 그 반문으로 선거를 치르는데 문 대통령이 잘해버렸어. 결국은 전 정권 교체 못한다고 보거든요. 예. 아무튼 자, 윤석열과 홍준표가 이제 그런 감정들을 최대한 밖으로 안 드러내면 성숙한 정치인이거든요. 제가 이재명 지사한테 이제 직접 간접적으로 이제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초반 토론에서는 예상했던 공격이 들어오면 얼굴 색이 변하는 게 보였어요, 토론에서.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여유로워진 거죠. 실제로 그걸 잘하는 게 토론 잘하는 거예요. 포커페이스로. 그러니까 윤석열은 내가 보기에 얼굴 숨기기 힘들고요. 홍준표는 포커페이스 유지할 거예요. 그러면서 쉽게 흥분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 원래. 근데 예상됐던 공격이 딱 들어올 때 얼굴이 경직돼 있는 게 보이면 그 내용보다 사람들은 그 상대방의 태도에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거든요. 이런 측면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알겠습니다. 어쨌건 국민의힘도 토론을 한다. <laughs> 얘들도 토론을 한다. 학교에 아니고 한다. 자, 여기까지.